대구 콘서트장이 뜨거웠다. 김용빈의 노래가 모두를 울렸다. 스포트라이트가 그를 비췄다. 이 노래는 아버지께 바칩니다 라고 말했다. 김용빈은 떨리는 목소리였다. 관객석은 숨을 삼키며 조용해졌다. 기다림의 끝이 울려 퍼졌다. 21년 그리움을 담은 자작곡이었다. 관객들은 눈물을 훔쳤다. 멜로디가 가슴을 파고들었다. 어디쯤 있었나요? 라는 가사였다. 팬들은 물결처럼 흔들렸다. 중년 여성은 손수건을 꺼냈다. 젊은 남성은 얼굴을 감쌌다. 스태프도 눈가를 닦았다. 김용빈은 단단히 마음을 다잡았다. 그는 울지 않았다. 이 노래는 약속지라 말했다. 공연 전날 다짐했다. 눈물이 아닌 음악으로 용서를 전하겠다고. 노래가 절정에 달했다. LED 스크린이 천천히 열렸다. 흑백 가족 사진이 떴다. 어머니와 낯선 남자가 웃고 있었다. 남자는 김철수였다. 김용빈의 아버지였다. 관객들은 웅성거렸다. 왜 이제야 나타난 걸까? 라고. 사진 속 남자는 주름졌다. 손은 미세하게 떨고 있었다. 노래가 끝나자 화면이 컬러로 바뀌었다. 생생한 영상이 이어졌다. 김철수가 무릎 꿇었다. 미안하다며 사과하는 장면이었다. 김용빈은 그의 손을 잡았다. 가슴에 얹으며 안아줬다. 관객들은 환호와 눈물을 쏟았다. 드디어 라는 외침이 터졌다. 김용빈은 마이크를 잡았다. 또 하나의 반전이 있다고 했다. 스크린에 새 사진이 떴다. 공원 미끄럼틀 그림자 속 소년이었다. 확대된 얼굴은 김용빈과 닮았다. 그는 이복 동생이었다. 한 달 전 만났다. 관객들은 경악했다. 아버지는 21년간 다른 가정을 꾸렸다. 그곳에서 동생이 태어났다. 김용빈은 말했다. 피는 돌아서도 만난다고. 그는 용서를 선택했다. 아버지와 자신을 용서했다. 무대는 대서사시였다. 기립박수가 끝없이 이어졌다. 김용빈은 팬들과 손을 잡았다. 당신 덕분에 삶이 바뀌었다는 팬. 리포터는 눈물로 인터뷰를 잊었다. 노년 부부는 하늘을 봤다. 공연장은 가족 사진 같았다. 사랑과 용서로 엮였다. 방송 후 전국이 들끓었다. 김용빈 가족 미 실검 1위였다. 기다림의 끝은 음원 차트 1위였다. 멜론 서버가 마비됐다.
라디오 DJ는 국민 발라드라 했다. 세대를 잇는 곡이라 했다. 해외 팬도 가세했다. 가사는 영어, 일본어로 번역됐다. K트로트 해시태그가 퍼졌다. 글로벌 팬덤이 커졌다. 김용빈은 마음이 변했다. 가족 단톡방을 매일 열었다. 어머니는 동생 사진을 보냈다. 우리 막내 잘한다며. 김철수는 이모티콘으로 답했다. 미안함과 사랑을 담았다. 김용빈은 오늘도 노래로 안았다고 답했다. 상봉은 일상이 됐다. 그는 새 계획을 세웠다. 아버지와 함께 무대에 서는 것. 노래 못해도 괜찮다. 옆에서 손잡는 것만으로 충분하다. 제작사는 반대했다. 그는 고집을 꺾지 않았다. 아버지 목소리를 녹음했다. 후렴에 사랑한다를 삽입했다. 다음 콘서트는 3분 만에 매진됐다. 팬들은 기대에 부풀었다. 평론가는 서사를 노래한다고 했다. 현대판 오디세이라 불렀다. 김용빈은 담담히 말했다. 가족을 찾은 것뿐이다. 팬들은 그의 진심에 열광했다. 화려함보다 마음이 울렸다. 음악 방송 시상식 날이었다. 그는 넥타이를 메고 섰다. 기다림의 끝이 트로트 부문상을 받았다. 환호가 터졌다. 그는 말을 잊었다. 아들아 라는 소리가 들렸다. 스크린에 가족 사진이 떴다. 흑백이 따뜻한 색감으로 바뀌었다. 가족과 여러분께 바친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다. 오늘도 노래한다. 이 상처를 위로하며 퇴장했다. 그의 걸음은 21년을 뛰어넘었다. 새 여정의 첫걸음이었다. 기다림의 끝은 축가로 울렸다. 환자의 마지막 소원이었다. 군인의 배웅곡이 됐다. 세대를 넘어 위로했다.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3진이었다. 2025년 트로트를 이끌었다. 그의 싱글은 차트 3위를 기록했다. 라디오 1위 곡이었다. 2024년 트로트 페스티벌 신인상이었다. 인기상도 받았다. 트로스타 페스티벌은 매진이었다. 2만석을 채웠다. 인스타 팔로워는 50만 명이다. 팬카페 회원은 20만 명이다. 유튜브 라이브는 100만 뷰를 넘었다. 해외 팬도 늘었다. MBN 사랑의 콜센터 출연했다. 조회수 30만 뷰를 기록했다. 팬미팅은 매달 열렸다. 라이브로 노래를 추천받았다. 용빈 오빠라는 애칭이 생겼다. 팬덤은 충성도 높았다.
광고 러브콜이 쏟아졌다. 러닝 개런티가 3배 올랐다. 그는 새 곡 사진 속을 썼다. 가족의 소리를 담았다. 어머니의 웃음. 동생의 콧노래였다. 아버지의 한숨도 샘플링했다. 앨범 커버는 가족 사진이다. 반전은 더 있다고 했다. 그의 이야기는 계속된다. 삶을 바꾸는 노래였다. 트로트는 세대를 연결했다. 상처를 치유하는 힘이다. 김용빈은 그 중심에 섰다. 진심으로 노래했다. 아버지께 바친다. 이 말은 영원히 울린다. 그의 무대는 위로다. 상처를 넘어 사랑을 전한다. 2. 의욕 없어 보여 김소현. 태도 논란 터지나 다들 할머니라고 불러 엘르코리아. 배우 김소현이 시니컬한 태도 때문에 불거진 오해를 해명했다. 6월 2일 엘르코리아 채널에는 지게 진짜 힙 6,000명 팔로잉하는 김소현과 맞파라는 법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시됐다. 영상에서 김소현은 자신에 대해 소개하면서 저는 늘 무기력해 보인다. 의욕 없다는 이야기를 듣는데 웃고 있지 않냐? 굉장히 좋은 거다. 리액션이 크지 않으니까 재밌는데도 집에 갈래, 이런다. 사실 나 부끄러워서 표현을 잘 못하겠다고 해명했다. 현장에서도 다들 저를 할머니라고 불렀다고. 김소현은 오늘따라 지쳐 보인다고. 저는 늘 약간 관망하는 자세로 흐뭇하게 다들 바라보면서 그런 자세로 있었다고 말했다. 또한 연기 생활 중 재밌던 에피소드를 묻는 질문에 김소현은 인스타그램이나 트위터 초반에 고민 상담을 받았다. 또래나 언니들의 고민을 들어주면서 힘내라고 조언했던 시절이 있다. 어린 나이에 할 수 있던 순수함도 있었다. 연애보다는 진로 상담을 해줬다고 해 웃음을 안겼다. 한편 김소현이 출연하는 JTBC 드라마 굿보이는 특채로 경찰이 된 전직 국가대표 선수들이 메달 대신 경찰 신분증을 목에 걸고 비양심과 반칙이 판치는 세상에 맞서 싸우는 코믹 액션 청춘 수사극이다.